안녕하세요. 박철환입니다. 아, 오늘은, 음, 어, 연극, 연기 전공한, 아, 제가 연기 선배로서, 이제 대학 입시 준비하는, 이제 고등학교 친구들에게, 어, 아, 어떤 화술의 딕션, 이런 것들을 조금 나누고자, 음, 어, 떤 팁이 있다면, 팁을 쉐어하고, 또 보탬이 될수 있다면, 음, 조금 보탬과 도움이 되고자 아, 글을 한번 같이 읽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거는 영화 춘향전에서 나와 있던 이제 어, 대사들인데 제가 그 거기 있는 대사들을 이제 발췌해서 음, 취합해서 한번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장면은 하반기에 음, 그 몽룡이가 어, 춘향이를 이제 구하려고 이제 우개가은 춘향이를 구하려고 과거에 급제하여서 장원 급제하여서 이제 어, 그 현장에 가서 이제 사또에게 어, 어떤 넋리를하면서술한 잔을 기울이면서 어, 요새 세상으로 말하면 이제 엿먹이는 실을 음, 아, 한수 읊으면서 그들을 부끄럽게 하고 아, 이제. 아, 그들에게 어떤 어, 교훈을 주고자 하는, 강한 교훈을 주고자 하는 그런 내용을 담은 이야기입니다. 대사를 한번 어, 하자면, 음, 그 전에 앞전에 이제, 춘향이를 끌고 오너라, 이제 사떡을 해요. 여봐라, 춘향이를 끌고 오너라! 그런 호흡을 이렇게, 여봐라, 춘향이, 여봐라! 춘향이를 끌고 오너라 모든 대사에 호흡을 다 넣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아, 다른 이제 부하가 춘향이를 끌고 오란다 이제 대사를 치는데 여기서 소리가 저 멀리까지 전달이 될수 있도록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셔야 되, 됩니다. 그리고 시험을 넘어서 붕악을 울려라 네, 저는 지금 여기 에 대사를 울기 때문에 큰 소리를 하지 못하지만, 어, 항상 모든 대사 앞에는 호흡을, 예비박, 예비호 이런 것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어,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시험을 넘어서 풍악을 올려라! 이거보다 한몇 제곱? 30배 이상 이렇게 크게 하셔야겠죠. 그다음에 음 이제 몽룡이가 시한술을 써서 이제 사또에게 글을 이제 전해 주는데 거기서 대사가 이런 대사가 있어요. 너무 가슴에 와닿아서 어 오늘 몽룡이 대사와 또 춘향이 대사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름다운 술 항아리의 향기로운 술은 천 사람이 피요. 고운 접시에 맛있는 안주는 만 백성의 기름이요. 촛능 떨어질 때 백성의 눈물 떨어지고 흥겨운 노랫소리 높은 곳에 백성의 완성이 높도다. 이 대사를 하고서 이제 주변에 있던 고위 관직들의, 음, 어, 분들이, 선배들이 이제 이 글을 보고, 아, 분명 어떤, 음, 그래. 정통하고 또 많이 알고 있는 그런 예사롭지 않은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고 도망가죠. 도망가는데 미처 도망가지 못한 사람들은 이 잡혀서 이제 아맹어 사출도요 하면서 이제 그 곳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다 잡히고 말죠. 여기서 춘향이가 이제 잡혀 오고서 아, 목룡이가 이제 자신의 신분을 밝히지 않고 얘기합니다. 허면 이 어사의 수청은 어떠한고 물어보면 춘향이가 초록은 동색이요 가지는 개편이라더니 내려오는 벼슬아치마다 과관이요 용천감으로 베이시려가든 베이시고 홍노의 낮은 불로 태우시려가든 태우시오 일부 종사 백년해로 우리 서방님과 매진 언약 깰순 없소 죽이시면 죽겠고 살리시면 살터니 부디 시청들란 말씀만은 말으시오 반지를 딱 보여주면서 이래도 시청을 안 들겠느냐? 서방님! 춘향아! 이렇게 대사를 하죠. 컷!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재미있으셨나요? 제가 이 공간에서 큰 소리를 하지 못해서 연기를 제대로 보여주지 못했는데 모든 대사에는 호흡과 또 예비박 그리고 음그 대사마다 어 표정연기와 이런 것을 어 이렇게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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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서 그것을 어 모든 어 대사와 모든 어 구간에 적용을 하여서 어 어떤 것이 가장 음 잘 맞는지 수백 가지, 수천 가지가 있잖아요. 그것을 잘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아, 거기서 음, 가장 잘 어울리고 가장 아, 그 흐름에 잘 적합한 것을 잘 선택해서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아, 그런데 또 연극과 뮤지컬은 달라요. 음, 공간을 많이 확보하고 또 입안에 공간을 많이 확보하고. 또 어, 몸도 확장하고 어, 오버액션을 많이 하셔야 어, 그래야 조금 그림이 나옵니다 어, 밖에서 관객들이 봤을 때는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입시반 친구들 다시 만나는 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